아연보르도액, 방독면, 방제복, 장화, 분무기. 아연보르도액은 복숭아, 자두, 체리, 핵과류의 생육기에 사용하는 제품입니다. 박스 개봉 시 칼 사용을 주의해 주세요. 칼. 복숭아, 자두, 살구, 매실, 핵과류에 보름 간격으로 2, 3회 살포해 주시면 됩니다. 물 20리터에 아연보르도액을 400g 계량하여 물에 희석합니다. 잘 저어줍니다.
아연보르도액 사용하고 남은 제품 보관하는 방법입니다. 여러분, 소주나 음료수 드시고 페트병 남은 거 많으시죠? 여기에 보관하시면 됩니다. 먼저 꽃가를 씌우고, 조금 무겁습니다. 이게 안에 최대한 공기가 없게끔 넣어주신 다음에 보관하시면 됩니다. 물에 보관하는 방법이나, 요거 다이소 가면 요래 팝니다. 요래 딱 꽂아가지고 밀봉을 하는 건데, 요것도 최대한 공기를 뺀 다음 입구를 좀 닦아야겠죠? 공기를 뺀 다음 이 튀어나온 부분을 먼저 이렇게 대고 구부려 줍니다. 이 상태에서 요 부분 <laughs> 이렇게 꽂아주면 이렇게 보관하시면 됩니다.
사용한 분무기는 씻어줘야 됩니다. 안 그러면 석회 때문에 굳어버리면 사용하기가 힘듭니다.